안녕하세요. 팔팔서울재개발의 이이사입니다. 제가 오늘 좀 말씀드릴 곳은요, 바로 용답 일 구역인데요. 이 용답 일 구역, 제가 전 이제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렸겠지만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호실들이 많지 않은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그만큼 이 용답동이 지금 현재는 더블 역세권에다가 팔월 십팔일 재추진 일정을 바로 앞두고 있기 때문에 지금 현재 상황에서 많이들 알아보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기존에는 이미 오래 전부터 거기를 이제 투자를 하셔가지고 기다리셨던 분들도 있겠지만 지금 이제 팔월 십팔일 이후로부터는 바로 이제 오엘에스 연도 이제 투입이 될 거고요. 그 이후로부터는 사업 계획성이 좀 뚜렷하게 나오는 내용들이 있다 보니까 이렇게 발빠르게 또 준비를 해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 것으로 보이는데요. 그만큼 이 용답 일 구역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이제 에스케이뷰가 있고 그 다음에 청계 리버뷰자이, 그러고 나서 용답 일 구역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용답 이 구역보다는 속도면에서라든지 아니면 사업성이 좀 더 좋기 때문에 이 용답 일 구역을 많이 보시는 것 같은데요. 그러고 나서 용답 일 구역 같은 경우는 기존의 동의서 자체도 육십오 퍼센트 이상을 넘겨놨던 그런 지역이기 때문에 재추진을 한다고 하더라도 어차피 반대판은 재척을 하고 들어갈 거기 때문에 기존보다는 더 빠른 이제 속도로 추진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요. 그만큼 여기 지역이 지금 현재로서는 신속통합기획으로 간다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아직 팔월 십팔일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어떻게 된다라고 확정이 나 있지는 않습니다. 그만큼 사업성이 더 좋은 방향성으로 갈 수 있는 내용들이 있는데요. 그러다 보니까 이 용답 일 구역을 찾으시는 분들이 아무래도 이제 금액대가 가장 중요할 텐데 지금 현재로서는 이억대 후반에 진입이 가능한 지역이고 또 성동구에 이억대 매물을 찾는다라고 하면 사실상 없잖아요. 그런 반면에서 이제 용답 일 구역은 가능한 지역이기 때문에 이 지역을 많이 보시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용답 일 구역이 지금 아직까지는 뭐 어떻게 된다라고 확답드리기는 어렵지만 대신에 팔월 십팔일 이후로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이 재개발이 진행이 될 예정이 가능성이 높은 지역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건데요. 그만큼 우리가 성동구 내에서 우리가 이억대로 또 투자할 수 있을 만한 매물이 이 용답 일 구역밖에 없기 때문에 많이들 알아봐 주시고, 또는 청계 리버뷰자이에서 또 청약홈에서 진행했던 이 일반 분양이 떨어지셨던 분들이 많이 이제 또 여기에 관심 집중도가 높은 지역인데요. 그만큼 경쟁률이 높았던 지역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용답 일 구역에 대한 열기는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용답 일 구역에 대해서 매물이 아직까지 내가 선점하지 못했거나 내지는 이 내용에 대해서 나는 좀 선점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문의 주시면 친절한 상담과 함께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팔팔서울재개발의 이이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